자, 좋은 아침입니다. 자, 충북 자전거 종주 오늘로써 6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괴산군 칠성면 진동리 마을 주변입니다. 자, 이곳은 오천 자전거길 주변 바로 앞쪽에서 오천에서 흘러내리는 물소리가 밤새 쫄랑쫄랑 들리고 집집마다 여기저기서 다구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자, 마을 쉼터 이곳에서 편안하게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자, 현재 아침에 새벽같이 비가 한 줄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바닥이 촉촉하게 젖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를 열기 위해 가지고 또 하루 일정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충북 자전거 종주 6일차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괴산군 칠성면 진동리 마을 이 정자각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은 오천길을 따라 가지고 연풍면 소재지 그 주변에서 인증을 마치고 계속 수안보 쪽 해가지고 충주 방면으로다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현재 아침에부터 비가 살짝 내려가지고 노면이 촉촉하게 젖어 있는 상태, 지금도 하늘이 검은 구름이 잔뜩 몰려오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모레까지 3일간 비 예보가 돼 있습니다. 자, 오늘은 비를 많이 맞지 않기를 기원하면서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현재 라이딩 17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연풍면사무소 바로 앞쪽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고택 같은 이런 건물, 연풍면사무소 바로 앞쪽에 있는 23번 스탬프함입니다. 자, 이곳까지 오면서 계속해서 비가 오락가락하기 때문에 비옷을 완전히 챙겨 입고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더웠다 추웠다, 바람도 강풍이 앞쪽에서 불고 해가지고 상당히 좀 힘든 구간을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에 오면은 이곳에 충북 자전거 종주 스탬프가 있지만 바로 옆쪽에는 행촌교차로 인증센터, 국토종주길 인증센터, 인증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전에 이쪽에 국토종주길 다닐 때는 인증을 하고 갔지만은 충북 자전거 종주 스탬프 함은 못 봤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저쪽만 보고 이쪽은 못 보고 갔습니다. 이곳에서 인증을 하고서 계속해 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구간, 다음 구간은 아마 단양 방면으로다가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단양군으로 다 진입을 해가지고 단양을 전체적으로 둘러보게 됩니다. 자, 잠시 이곳에 쉬어가지고 단양군 지역으로다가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현재 연풍면사무소에서 인증을 마치고 이어지는 길은 새재 자전거 길을 따라 가지고 소조령 방면으로다가 지금 uphill 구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나가다가 도로변에서 특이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보물이 있답니다. 자, 원풍리 마애이불 병좌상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는가 하고 봤더니만은 좌측편에 바로 벽면에 저렇게 새겨진 병좌상입니다. 저쪽에 보이시나요? 저쪽에 자, 두 분의 좌상이 저게 앉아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보물이 너무 커가지고 저건 밖에 있어도 누가 가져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집안에 있는 보물 같으면은 누가 가져갈까봐 아주 많이 염려를 하지만은 이렇게 큰 보물이 지키고 있는 곳, 자, 이곳을 지나가게 됩니다. 계속해서 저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겁니다. 자, 현재 라이딩 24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소조령 정상입니다. 자, 조령은 저쪽에 가장 높은 산이 조령이고 소조령입니다. 소자가 붙어가지고 크게 높지 않은 것 같지만은 이곳은 uphill 구간만 해도 한 4km 정도 되기 때문에 아주 길고 지루한 구간을 진행해서 올라왔습니다. 아, 그리고 또 현재는 아주 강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나뭇가지가 휘청휘청 이렇게 바람이 부는 가운데 비를 추적추적 맞아가면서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곳에서 보면은 저쪽 지역은 연풍 지역. 자, 이쪽으로다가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충주시 수안보면 지역으로다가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새재 자전거 길을 따라서 계속 가야 할 이유는 없지만은 충북 자전거 길 경로가 이곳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수안보 방면으로다가 계속해서 좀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비옷을 벗으면은 춥고 입으면은 땀이 나고 아주 총체적인 난관입니다. 아무튼 잠시 쉬어가지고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지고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보 삼거리에서 수안보로 가지 않고 단양 방면으로 진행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월악산권으로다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월악산권의 한수 지역으로 해가지고 단양 지역을 진입을 하게 됩니다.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수안보 쪽에 그 삼거리 지역에서 월악산 길을 따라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월악산 자락을 따라서 올라가는 길, 송계계곡을 따라 가지고 끝없이 이어지는 uphill 구간. 자, 산중턱에 왔더니만 북바위산 바로 아래쪽입니다. 매학동 입구, 탐방로가 있고, 자, 길을 보십시오. 이렇게 경사도가 계속해서 산 꼭대기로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계속해서 계곡을 따라 보이는 것은 펜션하고 이런 거 펜션들만 줄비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자동차가 내려오는 풍경이 보이죠? 이렇게 아주 가파른 계곡길을 따라 가지고 자동차들이 줄줄이 내려오는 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월악산 국립공원이라는 커다란 조형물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이쯤이 어디쯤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치솟는 uphill 구간, 가마득하게 저 올라가면은 다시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끝없이 uphill 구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몇 시간째 올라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현재 비를 계속 맞아가면서 송계계곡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uphill 구간, 약 한 10km 가량 지금 uphill을 한 것 같습니다. 와, 속도는 안 나고 배는 고프고 마지막 남은 비상식량입니다. 자, 이거라도 먹고서 가야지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써질 것 같습니다. 이제 그나마 비상식량으로 감춰놓은 거 마지막으로 꺼냈습니다. 와, 어떻게 이런 구간이 있습니까? 최악의 구간입니다. 비를 맞아가면서 올라가는 끌바에다가 밀바에다가 끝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자, 북바위산도 보이고 마패봉도 보이고 바로 그 가장 높은 산 바로 아래쪽에 고개를 넘었습니다. 자, 이 정상에 올라오니까 해발 540m 지릅재라고 합니다. 와, 지릅재가 이렇게 높은 줄 이제야 알았습니다. 2시간 이상 uphill 구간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 시간도 2시간 이상 걸린 것 같고, 아, 현재 배가 고프고 지금 점심 먹을 시간도 지났습니다. 비는 계속 주룩주룩 내리고 이제 더 이상 고생은 없어야 할 건데 일단은 다운힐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오늘 점심시간에는 제천 한수면까지 왔습니다. 자, 진짜 지릅재인가 뭔가 산 하나 넘느라고 아주 그냥 몇 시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비는 쫄딱 맞고 옷까지 아주 폭 젖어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아주 내려오는 길도 빗길에 미끌미끌 아주 그냥 조심스럽게 아래쪽에 내려왔습니다. 아, 여기 예, 박상국 맛집이랍니다. 여기 와가지고 따끈한 올갱이 해장국 해가지고 맛있게 점심 먹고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자, 현재 라이딩 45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한수면의 체육문화공원입니다. 자, 이 주변에 축구장도 있고 체육시설이 있는 곳입니다. 자, 인증스탬프 24번이 바로 이쪽에, 바로 도로 옆에 이쪽에 입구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인증을 마쳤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라이딩을 하면서 자, 지릅재를 넘고 송계계곡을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uphill 구간만 상당히 뭐 2시간 이상 진행을 하고 하다 보니까 상당히 시간이 지체가 많이 됐습니다. 현재도 이곳에는 비가 계속해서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후에도 우중 라이딩을 어쩔 수 없이 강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구간, 지금부터는 또 이제 단양 구간으로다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지금 이 현재 이 지역은 제천시 한수면 지역이지만은 다음으로 연결되는 것은 단양군으로 다 연결이 됩니다. 다음에 저수령도 넘어야 되고 뭐 사이남 뭐 해가지고 쭉 단양 쪽으로다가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어디까지 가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빗길을 뚫고서 계속해서 달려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오후 라이딩도 계속해서 비는 추적추적 오는데 오르막길입니다. 공포의 uphill 구간, 빨간색이 이렇게 하늘 끝까지 솟아 있습니다. 자전거를 탈 수도 없고 오후에도 계속 계곡길을 따라 가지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uphill의 끝은 어디일까요? 제천시 한수면을 지나고 수산면을 지나고 현재는 덕산면 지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은 또 월악산 줄기 해가지고 계속해서 고도를 높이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가는 것보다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더 많습니다. 몇 킬로를 지금 끌고 끌발을 하면서 이곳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와, 오늘 아주 개고생합니다. 이걸 갖다 개고생이라고 하죠. 참 여행이란 이렇게 모험입니다. 장거리 여행을 이렇게 자캠 여행으로 하다 보면은 앞으로 어디 가서 잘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산길만 통과하고 지금 주변에는 편의점 하나 보이지 않는 산길을 따라서 지금 2시간, 3시간씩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물기 전에 어디 가서 잘 수 있을까요? 하늘의 뜻일까요? 아무튼 잠시 쉬어가지고 계속해서 모험여행은 계속됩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현재 라이딩 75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제천 쪽에서 단양으로 연결되는 구간, 아주 상당히 좀 난이도가 높은 곳입니다. Uphill 구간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것도 힘들지만은 강풍과 비바람과 싸워가면서 장회나루 주변까지 왔습니다. 저쪽에 장회나루 충주호 유람선 선착장이 있는 곳, 휴게소가 있는 곳, 자, 이 주변입니다. 자, 이곳에서 계속해서 아직까지도 단양 구간으로 저수령 쪽으로 연결되는 구간은 완전히 무인지경으로다가 아무것도 없는 숲속으로 다 갈 수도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4시가 다 돼가고 어느 곳에 가서 머물를지 아직 예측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마침 이곳에 마트라도 있으니까 이곳에서 최소한의 비상식량이라도 구입을 해가지고 갈 수 있는 만큼 한번 더 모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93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단양군 단성면 가산리, 예, 가산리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삼거리 지역입니다. 삼거리 지역까지 왔는데 오늘 가도 가도 끝이 없이 계곡길만 따라서 계속 오다 보니까 이제 지칠 때도 됐습니다. 이제 해 떨어져 가지고 이제 어둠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저수령까지 가려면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계속해서 계곡길을 따라 가지고 산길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가도 머물 곳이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 마을의 가산리의 이장님을 찾아가지고 하룻밤 이 정자각에서 머물러 가겠다고 승인을 받고서, 그리고서 이곳에서 텐트를 치고 하룻밤은 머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현재 비바람이 불고 해가지고 바닥이 다 젖고 했지만은 그래도 노지에서 자는 것보다는 100배 낫기 때문에 지붕이 있는 집에서 하룻밤 편안하게 머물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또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겠습니다.